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KTis VI 2차 파동까지 볼 겁니다. 지금 돌파했죠? 1차 파동 돌파 이후에 파동 나올 겁니다. 해놨어요. 제가 나온다 그러면 다 나옵니다. 네, 2차 파동 지금 나오고 있죠. 미리 예측한 파동이에요. KTis 급등하면서 2차 파동 만들고 있습니다. 스윙은 이런 거지, 잡아가지고 그냥 여기 잠깐 수익 보고 뭐 5%, 10%, 15% 이런 거 먹고 나오는 게 아니고, 스윙은 저점 잡아서 1차, 2차까지 느끼면서 2차 정도에서는 수익 실현, 아니면 1차에서 수익 실현하고 타점 다시 한번 잡아본다든지, 아니면 이런 데서는 나는 주린이야 이러면 욕심내지 말고 여기서 그냥 익절하고 끝. 나는 이제 주세연TV 통해서 많이 배웠어. 타점 잡는 거 자신 있어. 지지라인 체크하는 거 자신 있어. 그러면 여기 지지될 때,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상승으로 이제 바뀌려고 수급을 좀 모았네요. 거래량 중요하죠. 이런 거래량을 좀 모았을 때, 여기 요 지점 거래량을 좀 모았을 때 반등 캔들이구나 라고 판단하고, 네, 오늘 또 갭 띄우면서 출발했으니까 한번 접근해 본다든지, 추세를 바꾸고 있었으니까 이렇게 이제 기법을 배워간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1차 파동 최고점 라인에서 익절하고 요런 근방에서 그 다음에 저점 잡아서 추가적인 상승 파동 먹기 위해서 접근할 수가 있겠죠. 근데 스윙에서 홀딩하는 게 수익이 제일 많이 나요. 여기서 1분할, 2분할, 3분할까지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이런 데서는 몰빵 투자가 안 되죠. 3분할까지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분할 매수 뭐 반반이라든지 아니면 뭐 3, 3, 4, 3분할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몰빵이 안 되기 때문에 수익금은 좀 작아지겠죠. 스윙에서 수익률은 여기가 타점이고 여기서 수익 내는 게 더 큽니다. 그 차이죠. 2차 파동 나왔습니다. 네, 충분히 상승 추세로 만들면서 2차 파동까지 만들어냅니다. 2차 파동이죠. 1차 파동 20% 라인. 자, 2차 파동, 이 2차 파동이에요. 이 2차 파동 이해 가시죠? 여기 2차 파동 나올 겁니다 하고 나왔어요. 예측한 파동들이 다 출현하죠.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급등하면서 분봉 보면서 대응 잘 하시고, 요거는 여기까지 2차 파동까지. 자, 메모하겠습니다. KTis 2월 21일 2차 파동 출현 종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KTis 2월 21일 2차 파동 출현 종료. 네, 관종 삭제합니다.